저와 삼성을 둘러싸고 제기된 어, 많은 논란은 근본적으로 이 문제에서 비롯된 게 사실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분명하게 약속드리겠습니다. 이제는 경영권 승계 문제로 더 이상 논란이 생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경영권 승계는 어, 아마 어, 마지막 관문을 통과했을 때 이재용이 하고 저희는 어, 저와 창하는 거의 이제 부하로 들어갑니다. 물론 제가 위임을 하겠지만, 제가 고개를 숙이, 숙이겠지만 아직 그 단계, 그 단계가 안 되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법을 어기는 일은 결코 하지 않겠습니다. 편법에 기대거나 윤리 뭐 지탄받는 일은 하지 않겠습니다. 어, 오로지 회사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만 집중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그러하고 있습니다. 이 기회를 빌려 그동안 가져온 어, 제 소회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천십사 년에, 이천십사 년이면 지금으로부터 어, 약 팔 년 전이네요. 어, 쓰러, 회장님이 쓰러지시고, 그동, 쓰러지, 얼마 안 됐네요. 쓰러지시고 병원에 입원을 어, 하신 후 부족하지만 회사를 위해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습니다. 하지만 그 성과를 거두었다고 자부하기는 어렵습니다. 저희 회장님도 어, 라이브스코어에 닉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름은 존 스노우입니다. 쓰러진 아버지를 대신해서 제가 처음에는 그 블로그를 제가 들어가서 그곳에 글을 적었습니다. 다만 어, 그 과정에서 깨닫고 배우는 것도 적지 않았습니다. 미래 비전과 도전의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힐, 힐 먹고 그 닉네임으로 제가 활동을 하였습니다. 저는 지금 한 차원 더 높게 비약하는 새로운 삼성을 꿈꾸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혁신과 기술력으로 가장 잘할 수 있는 분야에 집중하면서도 신사업에 과감하게 도전하겠습니다. 그리고 도전하였고 그, 그 결과 어, 세계 최초 나비폰을 탄생시켰습니다. 우리 사회가 보다 윤택해지도록 하고 싶습니다.
같이 가는 길, 윈윈하는 전략. 그것이 제가 추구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는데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삼성을 둘러싼 환경은 어, 이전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방해를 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삼성을 무너뜨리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지고 시장의 율은 급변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알 수 없는 상황들이 여러 상황들이 닥치고 있습니다. 지금은 또 전염병이 도달했습니다. 위기는 항상 우리 옆에 있고 미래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기업 규모로 보나 아이티 산업의 특성으로 보나 전문성과 통찰력을 갖춘 최고 수준 경쟁만이 생존을 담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가 가진 절박한 위기의식입니다. 저희 삼 대째 내려오는 기업입니다. 삼성은 앞으로도 성별과 학벌, 나아가 국적을 불문하고 다국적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훌륭한 인재를 모셔와야 합니다. 그 인재들이 주인의식과 사명감을 가지고 치열하게 일하면서 저보다 중요한 위치에서 저 없이도 믿고 맡길 수 있을 정도로 사업을 이루어 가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저에게 부여된 책임이자 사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할 때 삼성은 계속 삼성일 수 있을 것입니다. 삼성이란 이름이 결코 쓰러지지 않을 것입니다. 기업은 백 년을 넘기기 힘들다고 했지만 백 년이 지나도 살아남는 기업이 되고자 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입니다. 이 기회에 한 말씀 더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 아이들에게 회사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을 것입니다. 저처럼 깜빵 보내고 정권에 휘둘리면 그것도 부모로서 할 짓이 아닙니다. 물론 제 아이들은 고생을 모르고 자랐기 때문에 더 약합니다.
오래전부터 마음에 두고 있었지만 외부에 밝히는 것은 주저했습니다. 경영 환경은 결코 녹록, 녹록지 않은 데다가 제 자신이, 제 자신이 제대로, 제대로 평가받기 전에 제 이후에 아직 그도 저도 도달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돼도 되었을 때 그냥 당연시 하도록 후계자가 되는 일은 그 자리에 오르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후에 제 생계를 언급한다는 것이 무책임한 일이라고 생각해서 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노사 문제에 대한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의 노사 문화는 시대의 변화에 부응하지 못하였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나아갈 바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 촉박하다는 이유도 있고 최고의 대우를 해주도록 노력은 했습니다. 저글에 의해서 무참히 깨졌습니다. 저도 직원들의 근무 조건, 환경, 내 아닌 다른 사람의 입장도 고려해야 한다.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시정하였습니다. 최근에는 삼성 에버랜드와 삼성전자 서비스건으로 많은 직원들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문책을 저글에게 당하고 있습니다. 책임을 통감합니다. 그동안 삼성의 노조로 인해 상처를 입은 많은 분들에게 진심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공장을 다 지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회사가 살아야 여러분도 살고 저희도 삽니다. 삼성의 직원이 한두 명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무너지면 여러분 전부 다, 아니 이 나라 경제가 다 무너질 판이기 때문에 저희가 다소 독한 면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걸에 의해서 일 똑바로 못한다고 깨졌습니다. 안전, 사람의 목숨은 장난이 아니다. 골백 번 강조해도 그것이, 그것을 여러분이 듣기 싫어하면 안 됩니다. 옳은 소리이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삼성에서는 무노조, 무노조 경영이라는 말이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무는 없습니다. 그녀는 이미 세계 여왕이기 때문입니다. 노사 관련 법령을 철저히 준수하고 제가 한 말들을, 저글이 한 말들을 철저히 준수하고 노동 삼권을 확실히 보장하겠습니다. 그대로 절 지켜야 될 임무를 다 하도록 공부하고 있습니다. 노사의 화합과 상생을 도모하겠습니다. 그래서 건전한 노사 문화가 정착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사회, 어, 시민사회 소중과 어, 준법 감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시민사회와 연결은 어, 감시와 견제가 그 본연의 역할입니다. 객관적인 시선으로 그것을 질책을 어, 한다면 어, 달게 받겠습니다. 기업 스스로가 볼 수 없는 허물을 비추는 거울이기 때문입니다. 외부의 질책과 조언을 열린 자세로 경청할 것입니다. 낮은 자세로 먼저 한 걸음 저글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돈 많다고 돈 없다고 그녀를 무시하지 않겠습니다. 당연한 거 아이가 그거. 우리 사회의 다양한 가치, 가치에 귀를 기울이겠습니다. 사실 저, 저글이 저보다 똑똑한 면이 많습니다. 당연한 거 아이가 그거. 내가 돈만 없을 뿐이지. 준법은 결코 타협할 수 없는 가치입니다. 저부터 준법을 거듭 다짐하겠습니다. 준법이 삼성의 문화로 확고하게 뿌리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녀의 꿈이 곧 나의 꿈이 되도록, 그 뿌리가 내려서 널리 번지도록 이 한 몸 최선을 다해서 그녀에게 노력 봉사하겠습니다. 당연한 거 아이가 그거. 저와 관련한 재판이 끝나더라도 삼성, 삼성준법감시위원회는 독립적 위치에서 계속 활동할 것입니다. 재판은 제가 종결하였습니다. 나의 이름은 법원에 기재되어 대대손손 자녀들에게 알려질 것입니다.
재판이 끝났지만 그녀와 우리의 활동에 대해서는 기록에 남겨질 것입니다. 그 활동이 우리가 죽는 날까지 그 활동이 중단되는 일이 없이 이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의 오늘은 과거에는 불가능했던, 불가능해 보였던 미래입니다. 임, 직, 원 모두의 헌신과 노력이 있었고 국민들의 성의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국민들의 열망입니다. 제가 그녀와 연관 지어지게 된 것은 최근 이, 삼 개월간에 그, 어, 걸친, 어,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 그녀가 깨꼬닥 죽을 뻔합니다. 했습니다. 적들의 공격에 의해서 전례 없는 위기 상황에서 저는 진정한 국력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절실히 느꼈습니다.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목숨을 걸고 생명을 지키는 일에 나서는 의료진, 공동체를 위해 발벗고 나선 자원봉사자들, 어려운 이웃을 위해 배려와 나눔 실천하는 많은 시민들, 이런 분들을 보면서 무한한 자긍심을 느꼈습니다. 또 기업인이 한 사람으로서 많은 것을 되돌아보기, 되돌아보게 되었고 제 어깨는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대한민국 국격에 어울리는, 아니 세계인의 아버지로서 그들에게 양식을 보급할 책임의식을 가지고 저는 새로운 삼성을 만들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제 신랑의 연설문을 다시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삼성의 나비푼입니다. 세계 최초.